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열세 번째 시간이고요. 폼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폼에 보면 속성이 있어요. 각각 속성 값들이 있는데 걔네를 어떻게 변경하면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대한 것을 이번 시간에 배우게 될 거고요. 하위 폼, 요 자주 출제되고 나중에 이제 실기시험에서도 자주 나오는 그런 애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피벗 폼은 간단하게 그냥 소개만 하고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선은 폼 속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오늘 볼 놈은 여기 하위 폼 있죠? 그래서 이 친구를 가지고 한번 볼게요. 자, 폼 속성이라고 하는 거는 폼들이 있으면 얘를 마우스 오른쪽 디자인 보기 해서 이쪽에 여기에 왼쪽 모서리에 보시면은 네모를 클릭하면 이쪽에 표시가 됩니다. 얘가 이제 안 열리시는 분들은 얘를 더블 클릭하거나 아니면 위쪽에 보시면 디자인 탭에 속성 시트를 열어주시면 돼요. 형식에 대한 것은 앞에 시간에서 간단히 한번 봤고요. 이번에는 이 데이터 탭을 한번 볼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제 레코드 원본이라고 하는 애는 여기에 폼에 연결되어 있는 원래 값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여기 찍어 보시면은 여러 개의 테이블을 이렇게 조인해 가지고 얘네 갖다 썼네요. 이렇게. 음, 아, 얘네는 여기 폼에 표시할 데이터들의 원본을 표시하는 거구나. 그렇고요. 레코드 집합 종류에는 뭐 dynaset 이러는데 이 dynaset은 동적 속성을 이용하는 데이터 집합을 의미해요. 근데 몰라도 돼요. 그냥 그렇다는 거. 기본값 반입 몰라도 되고요. 이제 필터는 여기에 폼을 실행했을 때 내가 원하는 값만 검색할 때 여기다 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쓰진 않죠. 굳이 속성에다가 여기다가 필터를 넣을 필요는 없으니까요. 나중에 여기다 이벤트를 넣거나 해가지고 우리가 필터링을 하고요. 거의 쓰진 않습니다. 자, 로드할 때 필터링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예, 아니요 옵션이 있고요. 정렬 기준은 앞에서도 살짝 봤는데 폼이 열릴 때 내가 원하는 필드 기준으로 정렬하는 거, 이건 뭐 실기시험에 간혹 나옵니다. 로드할 때 정렬, 예, 뭐 이렇게 쭉 나열이 돼 있고, 여러분들 보셔야 될 것만 제가 체크를 좀 해드릴게요. 이거 뭐 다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나오는 여기 보시는 레코드 원본 있죠. 얘는 어떤 기능 한다 그랬어요? 네, 이 폼에 연결된 query나 테이블, 쿼, 뭐 에스큐엘 뭐 이런 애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우리 필터, 그리고 정렬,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추가 가능, 삭제 가능, 편집 가능 이렇게 나열이 돼 있고요. 레코드 잠금이라고 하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 정도만 아시면 되는데 뭐 이름 항목만 봐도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레코드 원본은 <laughs> 말씀드렸고, 필터는 필터링 할 때 쓰고 정렬할 때는 정렬할 때 쓰고요. 추가 가능 예가 있고 삭제 가능 아니요, 편집 가능 예 아니요, 필터 가, 사용 가능 예 아니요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레코드 잠금은 잠게 되면은 얘는 수정이 안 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추가 기능은 우선은 이 폼에 데이터를 추가할 수 없다는 거고요. 여기에서 추가 가능이라고 해놨기 때문에 지금은 가능하지만 얘를 아니요 하면 추가할 수 없어요. 삭제 예 해주면 삭제 가능한 거고, 아니요 하면 삭제할 수 없는 거고, 편집 예 아니요 이렇게 옵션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딱 보면은 이름만 봐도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텍스트로 한번 쭉 읽어보고 문제를 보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코드 원본은요, 폼에 바운드, 연결시킬 데이터를 테이블 이름이나 질의, 에스큐엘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어, 특정 query를 갖다 쓸 수도 있어요. 필터는 특정 기준으로 필터를 지정한다 그랬어요. 근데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laughs> 그죠? 근태 내용 열어보니까 여기에 보는데 직급이 이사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필터링을 한번 어, 이사만 한번 가져와 볼까? 디자인 보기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필터링, 여기에서 어, 직급, 직급이 음, 이사 뭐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로드할 때 필터링 예 요렇게 해주고 닫기 눌러서 예 눌러준 다음에 열어보면 이렇게 필터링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다음에는 입사일을 기준으로 해서 내림차순 정렬도 한번 해볼까요? 음, 얘네는 지워주고요. 그리고 이쪽에 정렬 보면은 입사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선생님 필드명이니까 대괄호 쳐야 되죠? 네, 맞아요. 안 쳐도 상관은 없는데 아, 원칙입니다. 기본 약속이니까 정렬 예 해주시면은 입사일 기준으로 해서 거꾸로 다 삼월 일일이냐? 아, 거꾸로 내려가고 있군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정렬할 수 있다라는 거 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추가 삭제 편집 가능은 얘는 여기에 지금 우리가 옵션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얘네 좀 다시 취소해 주고요. 추가, 추가 불가능 이렇게 해볼게요. 아니요 이렇게 보면 원래는 맨 아래다가 우리 폼이라고 하는 것이 값을 넣거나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뭐 레코드 추가 이렇게 누르니까 어, 이쪽으로 레코드 추가 이벤트가 있었는데 안 되는군요. 그럼 이번에는 추가는 좀 그러니까 삭제로 한번 해볼게요. 삭제 가능 아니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삭제 안 되겠죠? 이 상태로 해가지고 어, 레코드 선택기 누르고 delete 눌러도 지워지지 않습니다. 편집 가능도 한번 가볼까요? 이번에는 편집 가능은 예 했으니까 얘는 데이터가 편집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재용 이렇게 돼 있는데 얘 금액을 한번 십만 원으로 바꾸고 싶다, 싶다. 그럼 이렇게 하면 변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옵션에서 여기 데이터의 편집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할 수가 있고요. 레코드 잠금은 이거는 우리 무결성 병행 제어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무, 음, 병행 제어가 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가 한 곳에 모여 있다 보니까 여러 사람이 동시에 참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동시에 참조하다 보면은 이 값이 내가 예기치 않은 값으로 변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보통 락킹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아, 락, 잠금을 해놓는 거예요.
여러 사용자가 동시에 레코드를 사용할 때 잠그는 방법을 지정을 해요. 자, 기본값은 잠그지 않음인데 잠그지 않음을 하게 되면은 어차피 액세스는 굳이 뭐 얘, 얘네가 여러 명이 쓰거나 하진 않으니까 잠그지 않음이고요. 어, 이 경우에는 레코드 편집 작업이 완료되기 전에 다른 사용자가 레코드를 변경할 수 없어요. 어떤 때 레코드를 내가 변경을 하려고 할 때 그 값을 나 혼자만 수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이 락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시험에 나오진 않지만 어, 뭐 상식적인 데이터베이스 공부했으면 알아야죠. 자, 다음 중 폼의 데이터 속성에서 설정할 수 없는 것은 그랬어요. 여기에 데이터 속성에서 라고 그랬죠. 자, 데이터 원본 여기 있고 레코드 잠금, 로드할 때 필터링, 데이터 입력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데이터 속성이라 그랬죠. 그럼 데이터 속성 한번 가볼까? 좀 답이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아, 데이터 여기에 있고 레코드 원본이 있는데 데이터 원본이라고 써놨군요. 그래서 레코드 원본이 맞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제예요. 다음 중 폼의 속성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그랬어요. 팝업 속성을 설정하면 요거 이제 바로 뒤에 나오는데요. 팝업이니까 창으로 떠요. 이렇게 팝업 설정을 설정하면 포커스를 다른 개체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폼을 닫아야 한다 하는데 이게 이제 팝업하고 modal이라고 하는 애가 있거든요. 이게 modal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래서 이게 틀린 거고 바로 뒤에서 볼 겁니다. 우리 레코드 잠금 속성의 기본값은 잠그지 않음이고요. 이 경우에 레코드 편집 작업이 완료되기 전에 다른 사용자가 레코드를 변경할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잠금 하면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른 사용자가 변경할 수 없는 그런 거죠. 자, 그림 맞춤 속성은 폼의 크기가 이미지 원래 크기와 다른 경우 확대 축소 유형을 선택할 수 있다. 앞에서 잠깐 봤었는데 디테일하게 보진 않았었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림에 대한 속성들이 그림 유형, 그림, 바두판, 맞춤, 크기 조절 여기 있네요. 원래 크기로 할 것이냐 아니면 전체 확대 축소할 거냐 한 방향으로 할 거냐 가로 세로로 할 거냐 이러한 옵션들이 있다. 그냥 간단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레코드 집합 종류의 값이 dynaset인 경우 원본 테이블의 업데이트는 안 되며 조회만 가능하다 그랬는데 dynaset 기본이에요. 그래서 얘가 잘못된 거죠. 음, 업데이트 되고 다 조회도 되고. 다음에 이번에는 기타 탭이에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팝업하고 modal 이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팝업이라고 하는 거는 폼을 팝업 창으로 표시할 것인지를 여부를 나타내요. 그래서 한번 해보죠. 뭐 기타에 가셔가지고 팝업 예 이렇게 해주면은 어떤 식으로 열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팝업으로 이렇게 열려요. 됐죠? 대신에 얘는 이 도구들이나 다른 컨트롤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나중에 실기시험에도 종종 출제되는 이 팝업과 modal은 일반적으로 같이 갑니다. 그래서 modal을 하게 되면 modal을 하게 되면은 얘가 얘를 실행하면은요 다른 걸 선택할 수 없어요. 이 창 요거 단독으로 얘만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게 됩니다.
됐죠? 어, 요렇게 되는 게 아, 팝업과 modal이다. 요거는 간단하게 정리하고 계시면 되겠죠? 처음 들어보죠? Modal. 음. 다음에 다음 중 폼이 열려있는 동안 포커스를 계속 갖고 있기 위해서 설정해야 될 폼의 속성은 예, modal이죠. Modal. 폼, 폼에만 우리가 커서를 우리가 가지고 있고 컨트롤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다음에 이번에는 하위 폼이에요. 그래서 하위 폼이라고 하는 거는 앞에서 잠깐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기본 폼 하위에 다른 폼을 하나 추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원 근태 정보라고 하는 폼을 한번 열어보세요. 그러면 이거 이제 기출문제인데요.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게 되면 이 아래쪽에 이게 이제 위에 있는 게 기본 폼이고요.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얘가 하위 폼이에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애들만 가지고 오는 거죠. 자, 이거를 보면 아주 간단하게 볼 수가 있는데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건 이걸로 끝이에요. 뭐냐면 이 기본 폼에 내가 어떤 값, 바로 기밀도 또는 이제 사 번이죠. 여기선 사 번이 될 겁니다. 자, 사 번이랑 이 아래에 있는 하위에 있는 사 번이랑 연결을 해가지고 위에는 일이고요. 밑에는 여러 개가 나오죠. 하위 폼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 폼의 값을 하나로, 그리고 하위 폼은 여러 개의 다수의 레코드, 즉 일 대다 연결일 때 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도 있고, 뭐 밑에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건 지금 이벤트를 준 거라서 약간 좀 어려움이 있고요. 뭐 사실은 이렇게까지 하진 않아도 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실기에서 이거 뭐 레코드 추가하는 거, 그 다음에 뭐 폼 닫기 하는 거, 뭐 이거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보시면은 이 하위에 있는 이 폼도요, 실제로 존재하는 폼을 갖다 넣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근태 정보라고 있죠? 그러면 근태 내역 얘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폼을 이 기본 폼과 하위 폼으로 갖다 넣고 얘네를 연결을 한 거죠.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디자인 보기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이쪽에 얘가 기본 폼이 되는 거고요. 얘가 하위 폼이에요. 폼 모양이 하나 들어갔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 요게 이제 나중에 실기 보실 때도 이제 특징적인 게 있는데, 이 폼 속성이 여기도 있잖아요. 어, 여기도 있는데, 얘는 이게 하위 폼 연결할 때는 얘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이 하위 폼 테두리를 선택해야 돼요. 그리고 데이터에 가보면 원본 개체와 기본 필드 각각 연결되어 있는 애들을 우리가 설정할 수가 있고요. 나중에 실기에 가면은 얘네 연결하는 게 미션이에요. 보통은 여기에 있는 상위에 있는 얘의 레코드 원본을 보고 이제 사원 테이블이 되겠죠. 그래서 사원 테이블에 가서 얘의 기본 키가 보통은 얘가 연결되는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 번 보이잖아요. 그래서 얘랑 하위에 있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근태 정보라고 했으니까 근태 내역 여기에 있겠죠. 그래서 보면은 사 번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분석을 해가지고 얘를 연결하는 것이 이제 미션이 돼요. 그때는 이 테두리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점점점 이렇게 보이는데 얘를 클릭하면은 다수의 필드를 연결할 수가 있어요. 뭐 자동으로도 우리가 얘가 만들어지긴 하는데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볼게요. 하위 폼이라고 하는 거는 특정 폼 안에 들어있는 또 하나의 폼을 말해요. 그리고 기본 폼 안에 여러 개의 하위 폼을 배치할 수가 있어요. 사용할 수 있는 하위 폼의 개수는 제한이 없다. 기본 폼과 하위 폼을 연결할 필드는 데이터 형식은 같거나 호환이 돼야 된다. 맞겠죠? 우리 조인 되는 거하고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대다 관계에서 기본 폼에는 일에 해당하는 데이터가 표시가 되고요. 하위 폼에는 여러, 여러 개가 표시가 됐잖아요. 아까 레코드가. 테이블 쿼리나 다른 폼을 이용해서 하위 폼을 작성할 수가 있고요. 두 개 이상의 연결 필드를 지정할 때는 좀 전에 우리 보셨듯이 요걸로 하면 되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여러 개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해가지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얘네가 세미콜론으로 구분이 됩니다. 요걸 이야기한 거예요. 이게 자동으로 마법사로 하면은 뭐 이렇게 자동으로 나오지만은 별도로 우리가 지정을 할 때는 세미콜론으로 구분을 한다. 기본 폼과 하위 폼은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경우 하위 폼에는 기본 폼의 현재 레코드와 관련된 레코드만 뿅 표시가 되겠죠. 하위 폼은 단일 폼과 연속 폼으로 표시할 수가 있으나 기본 폼은 단일 폼으로만 표시할 수 있다. 요거 하나 이제 기억하세요. 얘는 지금 단일 폼이고요. 얘는 밑에 있는 애는 연속 폼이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근태 내역이라고 하는 애, 지금 얘가 열려 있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얘 닫고 한번 볼게요. 근태 내역이라고 하는 이 친구는 어때요? 레코드 선택기가 있는 연속 폼이고요. 우리 사원 근태 정보라고 하는 이 위에 있는 얘는 그냥 지금 이 자체가 하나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단일 폼인 거예요. 그래서 상위 폼은 단일 폼, 하위 폼은 어, 단일 폼 아닌 애로 나올 수도 있다. 단일 폼으로 표시할 수도 있어요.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기본 폼에 내에 포함시킬 수 있는 하위 폼의 개수는 제한이 없으며 최대 칠 수준까지 하위 폼을 중첩시킬 수가 있대요. 즉 개수는 제한이 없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기에 보시면은 하위 폼에 또 하나의 하위 폼, 그 하위에 또 하나의 하위 폼, 그 안에 그 폼에 또 하위 폼, 이렇게 일곱 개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하위 폼을 사용하면 일대다 관계가 설정되어 있는 테이블이나 쿼리에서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표시할 수가 있고, 이때 하위 폼은 다쪽, 일대 다에서 다쪽이다. 테이블 원본으로 하는 것이 가장 적절하다. 하위 폼 만드는 방법은요, 기본 폼 하위에 폼을 추가하려면 이렇게 하는 건데, 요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음. 우리가 이게 사원 근태 정보죠. 사원 정보, 사원 근태 정보니까 근태 내역, 이건 근태 내역이고 사원, 요걸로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 사원으로 해가지고요, 만들기에서 폼을 그냥 폼 하나 만들어 볼게요. 띡 이렇게 만든 거예요. 자동으로. 그리고 나서 여기서 디자인 보기 갑니다. 이게 필요 없는 얘네들은 좀 몇 개는 좀 지워주고요. 이렇게 지워주고요. 이 폼 바닥글, 이게 폼 본문이죠, 지금 현재. 예, 본문이니까 본문 하위에다가 요래 해가지고 요 밑에다가 한번 하위 폼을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서 펼침 눌러 보시고요. 마우스 이렇게 움직여 보면 하위 폼이 나올 거예요. 콤보 상자고, 얘는 페이지 나누기고, 얘는 뭐야? 목록 상자. 얘는 하위 폼 여기 있네요. 그래서 하위 폼을 찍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내역할 거고요. 좀 전에 우리 기존 폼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얘네는 지금 우리 사원이었으니까 근태 내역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얘네가 지금 마법사에서는요, 기본적으로 우리 인식을 해가지고 얘네를 찾아줘요. 그래서 사 번을 보통 인-, 아, 이용을 하고 직접 지정하면 좀 전에 봤던 것 같은 비슷한 창이 뜨는데 그냥 사 번을 이용을 해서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쉽게 하위 폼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원 폼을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고요. 얘를 이렇게 눌러보면은 이제 얘네는 좀 전에 우리 검색 기능이 없었잖아요. 이벤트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 탐색 단추를 이용을 해서 탐색을 해보면 그 해당하는 레코드가 아래쪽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우리가 한다. 데이터베이스 창에서 table query form, 여기에서 폼 창으로 drag and drop을 이용을 해가지고 하위 폼으로 삽입할 수가 있대요. 데이터베이스 창에서 얘네들을 그냥 갖다 쓸 수도 있대. 하위 폼 연결기 창에서 한꺼번에 기본 폼과 하위 폼 연결 필드를 저장할 수가 있고 두 개 이상 할 때는 여기에서 선택을 한다. 연결하는 필드의 변경은 하위 폼 보고서 속성창에 데이터 탭의 상위 필드와 연결, 하위 필드 연결해서 가능하다. 하위 폼 폼의 제목을 변경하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이거 보시면은 얘가 근태 내역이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서 속성 더블 클릭하고 여기에 형식에 가보면은 근태 내역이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근태 내역 띠리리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바꿔주면은 얘는 열어보면은 얘 속, <laughs> 지금 이름은 요거는 그냥 단순 레이블이라서 표시가 안 되는 거예요. 얘는 그냥 레이블이라서 그런 거고, 어, 얘 지금 겉에 보이지는 않네요. 이렇게 해서 이름을 바꿀 수 있다. 여기서 바꿀 수 있다. 그런 거네요. 자, 하위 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어요. 기본 폼과 하위 폼을 연결할 필드의 데이터 형식은 같거나 호환돼야 된다. 우리가 기본 키와 같다. 하위 폼이란 특정 폼 내에 들어있는 또 하나의 폼을 말하고 두 개 이상의 연결 필드는 세미콜론으로 한다. 기본 폼과 하위 폼에는 사용하는 테이블 간의 관계가 설정돼 있어야 된다 그랬는데 굳이 설정돼 있지 않더라도 좀 전처럼 우리가 연결 마법사에서 설정할 수가 있다. 다음 중 하위 폼에서 새로운 레코드를 추가하고자 할 때 설정해야 할 폼 속성은 그랬어요. 새로운 레코드 추가니까요. 추가 기능을 선택하면 되겠죠. 자, 다음 중 기본 폼과 하위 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대다 관계에서 하위 폼에는 일, 아, 잘못됐네요. 그죠? 기본 폼이 일이고요. 하위 폼이 다가 되는 거죠. 오케이. 나머지는 위에서 본 보기들. 자, 아래 내용 중에서 하위 폼에 대한 설명만 나열한 것을 옳게 나열한 것만 찾으래요. 우선은 하위 폼에는 기본 폼의 현재 레코드와 관련된 레코드가 표시된다. 좋아요. 얘는 맞고.
하위 폼은 단일 폼으로 표시되고, 어, 어, 얘는 연속 폼을 우리가 쓴다고 보통 이야기했고, 연속 폼으로 표시될 수는 없다 그랬는데, 하위 폼은 단일 폼으로 표시될 수도 있고 연속 폼으로 표시될 수도 있겠네요. 그죠? 보통은 근데 연속 폼으로 표시를 하죠. 그래서 얘는 잘못됐고, 기본 폼과 하위 폼을 연결할 필드의 데이터 형식은 같거나 호환되어야 된다 그랬고요. 여러 개의 연결 필드를 지정하려면 콜론이 아니라 세미콜론으로 한다. 그래서 에이씨 두 개만 답이 되겠습니다. 속성 시트 창에서 하위 폼의 제목, 레이블을 변경할 때는 캡션에서 <laughs> 봤는데 하위 폼의 레이블은 수정해도 큰 변화가 없더라고요. 자, 다음에 피벗 테이블 폼이에요. 데이터를 요약 분석할 수 있는 피벗 테이블 형식으로 만든 폼이래요. 이렇게 할 수 있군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여기에서 기타 폼에 보면은 피벗 테이블 있네요. 요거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냥 막 이렇게 나오는구나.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이쪽에서 내가 지금 사원을 선택했다 보니까 얘가 사원 폼에 해당하는 것이 나와버렸군요. 뭐 우리 피벗 테이블 만드는 것처럼 사번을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부서 코드를 여기다 넣고, 그리고 일련 번호를 여기다 넣고, 어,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 엑셀에서 피벗 테이블 만드는 것처럼 할 수 있다. 아, 요걸 의미하는 겁니다. 됐다, 그죠? 자, 만들기 폼 그룹에서 기타 폼을 클릭한 후 피벗 테이블을 선택하고요. 피벗 테이블 폼에서 정렬 탭이 활성되지 않는데요. 아, 정렬이 안 되는구나. 우리 이거 만든 거 지우지 않았냐, 금방? 금방 지운 것 같은데, 그죠? 얘를 가지고, 어, 요것만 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기타 폼에 피벗 테이블 딱 찍어 보면은 봉사 내역에 대한 것이 나오고, 봉사 코드, 그 다음에 학번, 그리고 기관명, 그리고 어, 실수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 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봉사 내역 일. 자, 그래서 얘를 열어보면은 위쪽에 이렇게 뭐예요? 아, 정렬 탭이 여기 활성화가 안 되는구나. 필터만 되고, 네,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한 거네요. 자, 피벗 테이블 폼에는 디자인 탭에 자동 서식 항목이 없다. 피벗 테이블 필드 목록을 드래그하여 필드 열행 손쉽게 지정할 수가 있고, 좀 전에 보셨고, 세부 정보 필드에는 여러 개의 필드를 삽입해 가지고 데이터의 통계를 우리가 볼 수가 있다. 좀 전에 보셨고. 자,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피벗 테이블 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 이게 옛날 문제라서 제가 좀 봤는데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패스하십시오, 이 문제는. 그래서 버전 차이로 인해서 얘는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이 기능이 없더라고. 자, 다음에 다음 중 피벗 테이블 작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피벗 테이블 구성 필드를 열 필드 머리글로 구성하여 설정할 수 있다. 한번 해볼까요? 새롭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들기하고 봉사 내역 요걸로 해볼까 봐요. 피벗 테이블 이렇게 해보고 여기에 열 필드에 추가한다 그랬죠? 그래서 클릭해 보면은 이렇게 필드들 나오고, 열 필드에는 뭘 넣을까? 우리 기관명, 봉사 날짜, 뭐 봉사 날짜 보통 우리가 이렇게 옮겨가지고 넣어놓고, 그리고 이쪽에는 기관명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 실수를 이렇게 여기에 보면 세부 정보 필드 여기다 넣을 수도 있겠네요.
자, 봉사 내용도 우리 추가해가지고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여러 개를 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피벗 테이블 구성해서 이렇게 넣는 거고, 세부 정보 필드에는 한 번에 하나의 필드만 삽입하여 분석할 수 있다 그랬는데 지금 보셨죠? 두 개 들어갔잖아. 봉사 내용하고 지울 때는 delete 누르면 돼요. 실수하고 두 개 같이 들어갔죠? 그래서 뭐 학번의 개수 뭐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겠고, 기관 코드도 같이 넣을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여러 개를 넣을 수 있다. 데이터를 요약하여 분석 표시 형식으로 알아볼 수 있게 한다. 좋네요. 폼 그룹에서 기타 폼을 클릭한 후 피벗 테이블 선택하여 만든다 그랬어요. 피벗 테이블 폼은 최근에 이게 좀 자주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검색을 좀 해봤는데 피벗 테이블 폼은 거의 출제가 안 되니까 그냥 참고적으로 보시고요. 오늘 우리가 봤던 것 중에 이제 폼 속성에서 데이터 탭에서 나와 있던 그 항목들 기억하시고요. 어, 하위 폼 가장 대표적인 게 뭐였어요? 일대다 관계다. 일대다 관계다. 됐죠? 그리고 또 하나, 하위 폼은 단일 폼과 연속 폼으로 표시할 수 있지만 기본 폼은 딱 단일 폼으로만 할 수 있다. 요거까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